차분히 생각해 보시고 좀 답변을 해주세요. 그 왜 작년 8월부터 지금 미르나 K스포츠 때문에 이제 언론지상에 많이 나오면서 시끄러웠잖아요.
예, 예.
최순실 씨가 청와대 쪽에 어떤 루트하고 이걸 대응 방안을 논의를 하던가요?
미르와 K스포츠는 전적으로 안종범 수석하고 대응 방안을 만들어 놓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순실하고 안종범이 계속 통화를 했는가?
아닙니다. 제가 최순실은 안종범하고 직접적으로 통화를 하지 않고요. 재단, 즉 K스포츠 재단에서는 정현식 사무총장을 통해서 이렇게 연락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정현식이. 예. 미르 쪽은 누군지는 모르고.
예, 예. 미르 쪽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그럼 최순실은 안종범하고 왜 직접 통화를 안 했을까?
요번에 녹취록에서 나왔듯이 분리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서로 분리, 끝.
그러니까 네네. 분리를 하지 않으면 다 죽는다니까는 지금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또 계속 분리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삼성에 지금 이 박상진 사장이나 장충기 사장 이런 분들하고 지금 최순실 씨하고 만나거나 통화하는 거 증인이 직접 목격한 거 있어요?
그거는 없습니다.
없어요?
네네. 거기도 마찬가지로 박원호 원장님이라는 중간자를 놓고 그다음 삼성과 최순실을 이렇게 핸들링하는 그런 모습을 취했었습니다.
그러면 최순실이 박원호를 통해서 삼성과 진행되는 상황에 대해서 뭔가 얘기를 하거나 보고받는 것을 증인이 직접 목격한 부분이 있습니까?
예, 박원호 원장님도 삼성 측에서 빨리 계약을 서두른다고 한다라고 제가 있는 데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증인이 있는 자리에서 박원호 씨가 최순실 씨에게 그렇게 보고를 했다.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삼성에서 계약을 빨리 하자고 서두른다.
좀 서두르자. 네네. 네네.
그게 지금 2015년도 7, 8월 얘기인 거죠?
예, 2015년 8월 달 얘기입니다.
8월 달. 그리고 나서 지원이 이렇게 급격하게 지금 서둘러서 된 거죠?
네, 맞습니다.
그 최순실 씨가 그러면 국민연금이나 지금 보건복지부 장관했던 문형표 씨, 홍완선 씨 또는 청와대 김진수 비서관 이런 분들하고 연결하거나 통화한 것 혹시 증인이 알고 계신 부분이 있습니까?
그 부분은 없습니다.
없고.
네.
그러면 그 김영재 씨라든지 또 김영재 병원 부인 박채윤 씨 있지 않습니까?
예.
이분들이 최순실 씨하고 좀 만나거나 연락하는 거 증인이 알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그 부분도 없습니다.
없어요.
예, 예.
근데 보면 이제 최순실 씨가 김영재 씨 사업을 많이 챙긴 것 같은데 혹시 거기에 대해서 아는 내용 있습니까?
제가 독일에 들어갔을 때 한국에서 이제 물품을 많이 줬었는데 화장품이 다 거기 제품이었습니다.
네. 김영재 부인이 하고 있는 화장품을 최순실이가 그러면 독일에서 받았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제가 들어갈 때도 가지고 가고 고영태가 추후에 독일에 들어올 때도 그 제품을 갖고 들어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받아서 독일로 가지고 갔고 독일에서도 그러면 이 화장품들이 독일에도 납품이 됐었던가요?
네, 네. 네. 납품이 아니라 그냥 거기에서 나눠서 쓰라고 그렇게, 예, 예, 예.
쓰라고 가지고 갔다.
네.
그 다음에 최순실 씨가 이 국정원 직원이나 간부들하고 혹시 접촉하거나 뭐 통화한 내용 누구 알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그 부분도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외국의 이게 무기상들이라든지 이렇게 무기 중개하는 분들 이런 뭔가 좀 독특한 외국인들하고 최순실 씨가 접촉하거나 만나는 상황 증인이 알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예. 예. 그 부분도 없습니다.
그 부분도 없다.
네.
그 최순실 씨가 지금 독일에서 도피하고 있는 중에 보면 우리나라 이제 기자들도 굉장히 많이 따라갔는데 정체불명의 남자들이 많이 따라다니면서 이삿짐도 옮기고 도와줬다라고 하는 이제 내용들이 있는데 그거는 사실이 맞습니까?
네네. 제가 아는 사람은 두 분 정도밖에 없고요. 나머지 분들, 아니, 세 분 정도고요. 나머지 분들은 제가 모르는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남자들이 여러 명 도와준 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몇 명이나 됩니까?
제가 있었을 때는 4명, 5명 정도 있었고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이제 독일에서 이제 들어온 게, 한국으로 들어온 게 시간이 상당히 많이 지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여간 그때는 한 5명까지 있었다.
네, 맞습니다.
그럼 5명 중에 3명은 알고 있다.
예, 지금 현재는 알고 있습니다.
그 3명의 이름이 혹시 이 자리에서 공개하실 수 있습니까?
예,
해 주십시오, 가능하면.
네네. 정유라 말을 전담적으로 관리했던 이건희 말 관리사고요.
네.
그 다음에, 장남수 대리, 지금 현재 그 비덱에서 회계처리 업무를 했던 장남수 대리, 그 다음에 윤영식, 그 데이비드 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분. 혹시 그 저기 통일교 쪽에서 조직적으로 도와줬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닌가 보죠?
예, 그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다.
네네.
최순실 씨가 지금 김종 차관이나 김종덕 씨 또는 김상률 씨 이런 분들하고 직접 만나거나 통화한 내용은 좀 알고 있습니까?
김종 차관은 그 WK가 운영되면서 그 GKL 장애인 펜싱팀 창단 문제 때문에 김종 차관을 한두 차례 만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최순실 씨가 김종덕이나 김상률은요?
네네. 그쪽은 뭐 없습니다.
통화한 부분은.
예, 통화한 부분도 기억이 없습니다.
그러면 조윤선 장관하고 지금 최순실 씨는 어떻습니까?
그 부분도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다.
네네.
그러면 최순실 씨가 평소에 이 조윤선 장관이나 그러니까 당시 수석 언급을 좀 하던가요?
네. 당시에는 언급한 건 김종 차관만 언급했고요. 예, 조윤선 장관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조윤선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다.
네네.
그 다음에 그 개성공단 폐쇄의 결정을 실질적으로 최순실이 주도해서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부분은 옆에서 있으면서 혹시 목도한 바가 있습니까?
예. 아, 그 부분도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최순실이 지금 이 김영재 병원이나 아니면 차움병원에서 이제 주사제나 약품을 이렇게 많이 처방받아서 본인이 직접 가지고 싸가지고 나왔다 이제 이런 부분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최순실이 평소에 좀 약물에 중독돼 있을 정도로 자주 이렇게 주사제를 맞았습니까?
예. 예, 제가 독일에 들어갈 때 그 물건을 가지고 들어오신 물건을 분배하는 와중에 수면제가 다량으로 있었던 걸 확인했었습니다.
최순실이 그 수면제나 약품을 청와대에 가지고 들어갔다 그런 내용에 대해서 아는 부분이 있습니까?
네. 예, 그 부분들은 없습니다.
아는 부분이 없다.
예, 예.
그다음에 미얀마나 이란에 지금 K타워나 K타워 프로젝트 이렇게 큰 건물을 지어서 한류 문화관을 지금 입점시키려고 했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최순실 씨가 이 계획에 참여하려고 했었다든지 뭐 이런 부분 알고 있는 게 있습니까?
네. 그 부분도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 최순실 씨가 아까 지금 그 화장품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 김영재 씨 부인 박채윤 씨하고 최순실 씨하고 좀 가깝게 다녔다 뭐 이런 내용 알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예. 예. 그 부분은 뭐, 저도 이제 들은 내용이지만은, 일전에 저도 나와서 들은 내용 말씀드렸다가 혼이 났었는데, 들은 내용이지만은, 뭐 해외에다가 그 병원을 건립하는 걸로 그렇게 얘기는 뭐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지금 K스포츠 재단 안에서 지금 김영재 씨 부인하고 최순실이 뭐 가까웠다라는 것을 직접 뭐 목격했다거나 뭐 얘기를 들었다 그런 직원들이 있습니까?
예. 예. 그런 직원들은 없습니다. 네.
예, 김경진.
차분히 생각해 보시고 좀 답변을 해주세요. 그 왜 작년 8월부터 지금 미르나 K스포츠 때문에 이제 언론지상에 많이 나오면서 시끄러웠잖아요.
예, 예.
최순실 씨가 청와대 쪽에 어떤 루트하고 이걸 대응 방안을 논의를 하던가요?
미르와 K스포츠는 전적으로 안종범 수석하고 대응 방안을 만들어 놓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순실하고 안종범이 계속 통화를 했는가?
아닙니다. 제가 최순실은 안종범하고 직접적으로 통화를 하지 않고요. 재단, K스포츠 재단에서는 정현식 사무총장을 통해서 이렇게 연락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정현식이, 예. 미르 쪽은 누군지는 모르고.
예, 예. 미르 쪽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그럼 최순실은 안종범하고 왜 직접 통화를 안 했을까?
요번에 녹취록에서 나왔듯이 분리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서로 분리, 끝.
그러니까 네네. 분리를 하지 않으면 다 죽는다니까는 지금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또 계속 분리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삼성에 지금 이 박상진 사장이나 장충기 사장 이런 분들하고 지금 최순실,
이제 독일에서 이제 들어온 게 한국으로 들어온 게 시간이 상당히 많이 지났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한 5명까지 있었다. 그럼 5명 중에 3명은 알고 있다.
예, 지금 현재는 알고 있습니다.
그 3명의 이름이 혹시 이 자리에서 공개하실 수 있습니까?
예,
해 주십시오, 가능하면.
네네. 정유라 말을 전담적으로 관리했던 이건희 말 관리사고요.
네.
그 다음에 장남수 대리, 지금 현재 비덱에서 회계처리 업무를 했던 장남수 대리, 그 다음에 윤영식, 데이비드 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분. 혹시 그 저기 통일교 쪽에서 조직적으로 도와줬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닌가 보죠?
예, 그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다.
네네.
최순실 씨가 지금 김종 차관이나 김종덕 씨 또는 김상률 씨 이런 분들하고 직접 만나거나 통화한 내용은 좀 알고 있습니까?
김종 차관은 그 WK가 운영되면서 그 GKL 장애인 펜싱팀 창단 문제 때문에 김종 차관을 한두 차례 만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최순실 씨가 국정원 직원이나 간부들하고 혹시 접촉하거나 뭐 통화한 내용 누구 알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네네. 그 부분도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외국의 이게 무기상들이라든지 이렇게 무기 중개하는 분들 이런 뭔가 좀 독특한 외국인들하고 최순실 씨가 접촉하거나 만나는 상황 증인이 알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예. 예. 그 부분도 없습니다.
그 부분도 없다.
네.
그 최순실 씨가 지금 독일에서 도피하고 있는 중에 보면 우리나라 이제 기자들도 굉장히 많이 따라갔는데 정체불명의 남자들이 많이 따라다니면서 이삿짐도 옮기고 도와줬다라고 하는 이제 내용들이 있는데 그거는 사실이 맞습니까?
네네. 제가 아는 사람은 두 분 정도밖에 없고요. 나머지 분들, 아니, 세 분 정도고요. 나머지 분들은 제가 모르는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남자들이 여러 명 도와준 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몇 명이나 됩니까?
제가 있었을 때는 4명, 5명 정도 있었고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최순실 씨하고 만나거나 통화하는 거 증인이 직접 목격한 거 있어요?
그거는 없습니다.
없어요?
네네. 거기도 마찬가지로 박원호 원장님이라는 중간자를 놓고 그다음 삼성과 최순실을 이렇게 핸들링하는 그런 모습을 취했었습니다.
그러면 최순실이 박원호를 통해서 삼성과 진행되는 상황에 대해서 뭔가 얘기를 하거나 보고받는 것을 증인이 직접 목격한 부분이 있습니까?
예, 그 뭐 박원호 원장님도 삼성 측에서 빨리 계약을 서두른다고 한다라고 제가 있는 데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증인이 있는 자리에서 박원호 씨가 최순실 씨에게 그렇게 보고를 했다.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삼성에서 계약을 빨리 하자고 서두른다.
그럼 서두르자. 네네. 네네.
그게 지금 2015년도 7, 8월 얘기인 거죠?
예, 2015년 8월 달 얘기입니다.
8월 달. 그리고 나서 지원이 이렇게 급격하게 지금 서둘러서 된 거죠?
네, 맞습니다.
그 최순실 씨가 그러면 국민연금이나 지금 보건복지부 장관했던 문형표 씨, 홍완선 씨 또는 청와대 김진수 비서관 이런 분들하고 연결하거나 통화한 것 혹시 증인이 알고 계신 부분이 있습니까?
그 부분은 없습니다.
없고.
네.
그러면 그 김영재 씨라든지 또 김영재 병원 부인 박채윤 씨 있지 않습니까?
예.
이분들이 최순실 씨하고 좀 만나거나 연락하는 거 증인이 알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그 부분도 없습니다.
없어요.
예, 예.
근데 보면 이제 최순실 씨가 김영재 씨 사업을 많이 챙긴 것 같은데 혹시 거기에 대해서 아는 내용 있습니까?
제가 독일에 들어갔을 때 한국에서 이제 물품을 많이 줬었는데 화장품이 다 거기 제품이었습니다.
네. 김영재 부인이 하고 있는 화장품.
예, 예.
그 품을 최순실이가 그러면 독일에서 받았다는 거예요?
예, 제가 들어갈 때도 가지고 가고 고영태가 추후에 독일에 들어올 때도 그 제품을 갖고 들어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받아서 독일로 가지고 갔고 독일에서도 그러면 이 화장품들이 독일에도 납품이 됐었던가요?
네네. 네. 납품이 아니라 그냥 거기에서 나눠서 쓰라고 그렇게 예, 예, 예.
쓰라고 가지고 갔다.
네.
그 다음에 최순실 씨가 이